숫장부에서 이제 암장부를 가공할 겁니다. 자, 암장부는 제가 작업 이 동영상 촬영을 편리성을 위해서 일단은 루타로 구멍을 뚫어 왔습니다. 이렇게 1차 가공을 하고 나서 끌질을 하면 훨씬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다 일일이 타격해서 가공하려면 요즘은 너무 비효율적이라 1차로 드릴이나 아니면 루타, 트리머, 뭐 각끌기 뭐 이런 걸 이용해서 뚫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뚫어만 줘도 훨씬 작업하는데 수월합니다. 이렇게. 자, 이제 끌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끌 작업할 때는 이 네 면이 있는데요. 이 긴 두 면하고 이 짧은 두 면이 있는데, 길고 짧은 걸 떠나서 일단 결 방향하고 결 세로 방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경우 결부터 이렇게 가공을 하면 이 결을 따라서 요 선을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결을 따라서 나무 결이 가공되면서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세로 방향으로 먼저 끊어주고 이쪽을 다 끊어주고 그 다음에 결 방향으로 가공을 해야 됩니다. 그게 순서입니다. 자, 실제로 보면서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결 방향을 끊어줘야 되니까 요 먹금선보다 조금 떨궈서 결을 먼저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오른쪽 왼쪽 다 잘라주는 거죠. 자, 반대쪽 돌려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결 방향의 세로 방향부터 먼저 끊어주는 거죠. 이렇게 끊어주는 거죠. 그래 놓고 이제 결 방향을 가공을 하는 거죠. 결 방향을. 자, 결 방향은 먹금 칼에다가 걸고 수직으로 세워서 몸으로 눌러서 가공을 하되 이런 식으로 반만 들어가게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반만, 반만, 반만. 네. 돌려서 같은 방식으로 반만. 이때도 가능하면 끌이 수직으로 항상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내려갈 때 잠깐 돌려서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수직으로 딱 내려가야지만 요 먹금선 바로 밑에 살을 정확히 가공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눕혀서, 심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내려가면 요 먹금선은 정확히 맞출 수는 있는데 그 밑에 쪽에 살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요 밑에 쪽에 이쪽으로 살이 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실제로 넣어보면 뻑뻑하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수직으로 해야 되고, 반대로 또 넘어 이 수직에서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안쪽으로 살이 너무 많이 패이거든요. 그러면 그만큼 공간이 많이 뜨게 되고 헐렁헐렁해지게 되는 거죠. 힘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수직으로 내려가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수직으로 내려가는 연습을. 예. 자, 양쪽 1차로 결 방향 끊어주고 그 다음에 결 방향으로 가공을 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연속으로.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가공한 걸 떨궈냅니다. 예. 자, 1차 가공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이제 반복을 하는 거죠. 반복을. 이제 먹금선에 가까워졌으니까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가공을 해주고요. 마지막에 한 0.1mm, 0.5mm 정도 남긴 상태에서 먹금칼에다 걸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살짝 눌러서 떨궈 준 다음에 내리는 거죠. 이렇게. 요게 기본입니다. 네. 반대쪽 똑같이 먼저 살이 많은 데는 눌러서 좀씩 들어오고요. 0.5mm 정도 남기면 먹금칼에다가 걸고 살짝 눌러서 떨궈주고 그 다음에 내리는 거죠. 이렇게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이때는 이제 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반대쪽이 다 가공이 됐기 때문에 각도도 잘 맞춰야 되고 힘 조절도 잘 해서 내리는 거죠. 자, 먹금선에 맞춰서 떨구고 그 다음에 내리고, 반대쪽 먹금선에 맞춰서 떨구고 수직. 이렇게. 이제 마지막 남은 쪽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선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안에 있는 똥들을 정리를 해주는 거죠. 똥들을 다 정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돌려서 마찬가지로 똥들을 다 정리를 해주고요. 이때도 이제 정리를 할 때는 가능하면 똥이 하나도 없이 정리를 해줘야 원하는 대로 딱 맞출 수가 있거든요. 이제 다 돼가나요?
예, 수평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수평. 예, 수평도 이제 다 맞습니다. 조금 빡셀지 모르니까 약간 안쪽에 여유를 좀 주고요. 이렇게 여유를 조금만 주고, 예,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다 정리가 됐고요. 이 암장부가 완성이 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면이 맞는지 안 맞는지 꼭 끌을 넣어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끌을 넣어서 전체적으로 면이 딱 닿는지 안 닿는지 다 확인하시고요. 이쪽 면도 마찬가지고요. 다 맞나 안 맞나, 이쪽 면도 마찬가지로 맞나 안 맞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약간 남아있으면 이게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살이 있다면, 저 안에 살이 있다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니까 꼭 확인을 해 주시고요. 숙달이 되시면 뭐 육안으로도 잘 확인이 되는데 그래도 확실하게 확인을 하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딱 닿나 안 닿나, 양쪽에 딱 닿나 안 닿나 확인하고 다 맞으면 이제 마무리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끌질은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숫장부, 끌질, 암장부, 끌질. 네, 이렇게 해서 다 마무리 됐고요. 이제 마지막 연귀 부분 자르고 점검한 다음에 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연귀 맞춤 할 때 제비촉도 마찬가지지만 이 연귀 부분은 항상 맨 마지막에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먼저 잘라 놓고 다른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연귀의 이 모서리 부분이나 뾰족한 부분이 상처를 내 갖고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얘를 먼저 잘라 버리면 이런 톱질이나 이런 데 톱질이나 할 때 요게 없어져 버리면 기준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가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연귀나 제비촉 부분은 항상 맨 마지막에 결구하기 전에 자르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 숫장부, 암장부 두 곳에 연귀를 톱질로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먼저 암장부 톱질을 보여드릴 건데요. 암장부 톱질 할 때는 항상 톱은 지금 요 상태가 선이 완전히 보이는 거죠. 예, 이 상태에서 조금씩 부재를 집어넣어서 보일랑 말랑하게 맞춰야 됩니다. 지금 이것도 많이 보이는 거고요, 아직이요. 이렇게, 예, 이것도 좀 보이는 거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넣어서 요 정도가 지금 보일랑 말랑하는 요 정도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많이 보이는 거고요. 요거보다 좀씩 좀씩 가려서 보일랑 말랑하게 이렇게 맞춰놓고 톱질을 해야 한 번에 끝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려버리면, 이렇게 가려버리면 나중에 살이 많이 남아서 끌로 다 다듬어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끌질하기도 어렵고, 예. 그래서 일부러 그러지 않는 이상은 선을 보일랑 말랑하게 이렇게 맞춰 갖고 톱질을 합니다. 자, 이렇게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요게 아까 때 이제 사선으로 톱질 해놨는데 얘가 안에까지 다 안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때는 요게 덜 떨어질 경우에는 요쪽에 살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요쪽에요. 예. 그래서 다시 사선으로 돌아가서 살짝 톱질을 해주고요. 원위치로 와서 볼 때, 자, 요거 아직 안 떨어지잖아요. 그럼 요 가운데에 살이 있다는 건데, 이거를 그대로 수평으로 계속 쓸면 여기 선을 넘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 선을. 이쪽 안쪽도 마찬가지 선을 넘어가거든요. 그럴 경우에 안쪽 요 중간 요 부분만 톱질해야 되는데, 그때는 톱에 맨 끝에 톱에 하나나 두 개를 이용해서 약간 들어서 요 끝쪽으로만 톱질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톱질을 해주면 앞쪽이나 뒤쪽은 안 쓸리고 저 안쪽만 쓸리게 돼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떼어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마감이 되는 거죠. 예. 암장부 됐고요. 숫장부도 마저 톱질을 해야 되는데, 얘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이 보일랑 말랑 하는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치고 나오는 거죠. 좀씩 좀씩 움직이는 거죠. 요거는 많이 보이는 거고요. 지금이 약간 보일랑 말랑 하는 그 정도, 예, 요 정도가 지금 보일랑 말랑 하는 상태거든요. 예, 이렇게 맞춰놓고 또 톱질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요 숫장부 톱질할 때는 요 아랫부분에 살이 없기 때문에 너무 세게 과도하게 힘을 주고 쓸다 보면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톱의 날도 상하기도 하고 이 촉도 상하기도 합니다. 촉도 밑에 부분에 장부 촉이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힘을 주지 말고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톱질을 해서 마무리를 짓는 거죠. 예. 살살, 예, 이렇게 떨구는 거죠. 이렇게 해서 톱질은 됐고요. 톱질이 끝나면 꼭 요 부분, 요 사선의 요 부분 같은 경우 살이 좀씩 남아 있습니다. 여기. 예, 그래서 요것 때문에 암장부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암장부도 요 안쪽 부분에 살이 좀씩 있거든요. 요런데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게 암장부, 숫장부가 서로 맞닿으면 이 바깥쪽은 닿을 수가 없는 거죠. 공간이 뜨게 돼 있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안쪽은 끌로 이용해서 살짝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요 끝에는 조심하셔야 된다. 끝에까지 만약에 너무 이렇게 과도하게 틀어서 이렇게 깎아버리면 요 끝에가 나중에 결과가 나면 여기가 공간이 뜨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요 끝에 맨 끝선은 건들지 말고 안쪽 선만 이런 식으로 살짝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좀씩 해서, 예, 1차 정리가 됐고, 암장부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정리를 하는데 끌이 약간 이렇게 틀어서 가야 되겠죠. 약간 틀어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 살은, 이쪽 살 같은 경우는 위에서 눌러서 톱 위에 안 닿은 부분은 위에서 확실히 이렇게 눌러서 끊어버리고요. 이렇게 눌러서 끊어버리고 쭉 가면서 다 눌러서 끊어버리고 끌을 옆에서 이렇게 밀어주거나 세워서 가공을 해서 완전히 코너에 똥이 하나도 없게, 끄스머리가 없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일단 완성이 됐고요. 완성이 되면, 끌질 1차 완성이 되면 꼭 이 연귀 부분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연귀 부분을. 두 개가 들어가는 이 부분을 서로 맡아보는 거죠. 이렇게 맡아서 이렇게 돼서 이 면하고 요 안에 초가하고 면하고 닿는 면을 이렇게 딱 대봐서 같은 높이가 돼야 되겠죠. 같은 높이가. 예. 요게 만약에 높이가 다르다면 이렇게 나오거나 한다면 그러면 여기에 살이 있던지 여기에 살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서 서로 똑같은지 높이를 저 안쪽까지 이 안쪽이 똑같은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연귀가 맞으면 이제 숫장부를 또 확인해야 되죠. 숫장부. 숫장부도 같은 방식으로 암장부에다 대고 이걸 살짝 이렇게 껴봅니다. 완전히 넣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대보는 거죠. 맞나 안 맞나. 예. 여기 지금 잘 맞고 있고요. 나가는 쪽도 마찬가지로 숫장부를 뒤집어서 대봅니다. 이렇게. 자, 돌려볼까요? 잘 맞나 안 맞나. 딱. 지금 약간 빡세네요. 작게 작게 그렸으니까 약간 빡세겠죠. 예. 이렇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하고요. 맞으면 이제 이쪽부터 이제 껴서 넣는 건데, 이 넣을 때 조심해야 될 게 안쪽에서는 약간 여유가 있어야 되고요. 바깥쪽에서는 조금 딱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조금만 정리를 해주고요. 얘가 나갈 때 맨 처음에 그릴 때도 설명드렸지만 안쪽보다는 바깥쪽이 약간 작게 그리거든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똑같은 크기로 똑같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잘못하면 요 뒤에를 뚫고 나올 때 요 뒷부분이 깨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숫장부의 요 코너, 내 코너는 모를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모서리를. 그래서 45도로 약간 이렇게 밀어서 접어주는 거죠. 이렇게 접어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어주는 거죠. 돌아가면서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고요. 이렇게 접어주고요. 네, 네 군데를 숫장부에 네 군데를 다 접어주고요. 그렇게 해고 껴보면 이제 딱 맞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완성을 하는 거죠. 껴보겠습니다. 들어가고 나오고, 예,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이쪽면 돌려볼게요. 돌리면서 여기 보고, 그 다음에 이쪽 보고, 그 다음에 안쪽 보고, 그렇게 딱 맞추는 거죠. 다 내 안쪽 바깥쪽이 다 맞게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완성이 됐는데, 사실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이 연귀 부분이 딱 맞지 않는 경우가 종종 생기거든요. 이 연귀 부분이 어떤 경우냐면 이 안에 살이 이렇게 저 안쪽에 대부분 안 맞은 경우는 이 암장부나 숫장부의 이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톱질하고 나서 정리를 안 해줄 경우에 요 안쪽이 먼저 닿기 때문에 끝선이 안 닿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아니면 숫장부의 요 안쪽에 살이 있다든가 숫장부의 이쪽에 살이 있으면 얘들이 먼저 닿으면 이 끝선은 절대 닿지를 않겠죠. 끝선은. 그리고 여기 끝선도 안 닿겠죠. 그러니까 요 끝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약간씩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유가 다 돌아가면서 여유가 있어야지, 이 조금이라도 살이 있거나 여기 끄스머리가 있으면 절대 이 끝선을 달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유념해서 가공을 하셔야 우리가 원하는 정교하고 깨끗한 결구를 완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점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귀 맞춤을 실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맨 처음에 부재를 가공을 해서 이 원하는 사이즈로 뽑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먹금선을 잘 긋고 잘 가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부재 자체의 사이즈가 수평, 직각, 치수가 딱 안 맞으면 정확한 선을 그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재가 틀린 상태에서 직각자나 철자를 대고 선을 그을 때 선 자체가 틀리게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치수를 정확히 뽑기 위해서는 대패질이 잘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대패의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패는 시작과 끝이거든요. 가구 만드는 시작과 끝이기 때문에 대패만큼 사실은 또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대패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우시고 숙달을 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재를 정확히 뽑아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공이 따라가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패는 제가 뭐 계속 강조를 할 거고요.
이 연귀 맞춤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제 문짝 짤 때 주로 쓰고, 그 다음에 탁자 같은 거 각재로 이제 입체적인 가구를 만들었을 때 맨 끝단에는 다 연귀 맞춤을 쓰게 돼 있습니다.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귀 맞춤은 연귀 맞춤하고 제비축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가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판재를 제외한 각재 가구 같은 경우 연귀하고 제비축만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면 모든 걸 만들 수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만큼 또 중요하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결구법이 이제 변형이 되고 응용이 되는데, 이 기초적인 가공 방법을 정확히만 이해하고 계시면 나머지는 얼마든지 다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를 조금 힘이 드시더라도 기초를 잘 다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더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숙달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